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정부가 오늘 대전과 충남, 광주와 전남이 행정통합을 하면 4년 동안 최대 20조 원을 지원하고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를 부여하겠다는 지원 방안을 밝혔습니다. 또 공공기관 이전에 우선 특혜를 주겠다고 했는데 먼저 통합특별시에 대한 지원 방안을 서울지사에서 이재곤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정부는 통합특별시에 파격적 인센티브를 주겠다며 연간 최대 5조 원, 4년간 20조 원의 재정 지원 방안을 밝혔습니다. 대전시 본 예산이 7조, 충남까지 합쳐 20조인 만큼 매년 25%를 더 주겠다는 겁니다.
통합하는 지방정부에는 확실한 인센티브와 그에 상응하는 자율성과 책임성을 부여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가칭 행정통합교부세와 행정통합지원금 신설 등을 포함해 국가 재원의 재배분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의 임기를 감안해 4년으로 했을 뿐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조정하고 교부세를 신설하는 만큼 지원은 계속 유지될 전망입니다. 통합특별시에 서울시에 준하는 지위를 부여하겠다며 부단체장을 차관급으로 격상해 4명으로 늘릴 예정입니다. 서울시장 지위의 핵심은 지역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국무회의 참석인데 김 총리와 지원 방안을 협의했던 민주당에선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일단 국무회의까지 우리 통합시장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내년부터 시작하는 2차 공공기관 이전에서 통합특별시를 우선 고려해 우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입주 기업의 보조금 지원과 토지 임대료 감면, 지방세 감면 등도 추진합니다. 통합특별시 명칭을 대전 충남으로 할지 충남 대전으로 할지는 입법 과정에서 결정할 방침입니다. 민주당 대전 충남 의원들은 정부 방안을 적극 환영한다며 통합교부금과 지원금 신설, 공공기관 우선 이전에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새로 신설한다라는 구체적인 방안, 그것은 기재부도 행안부도 반대할 수가 없는 합의했기 때문에 가능하고 실현 가능한 그런 재원 지원 방안이라는 굉장히 의미가 크고요.
세부 지원 내용과 조정 사안은 민주당의 특별법 입법 과정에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민주당은 설 전에 법안이 통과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
이 같은 정부의 행정통합 지원 내용 발표 이후 대전과 충남 시도지사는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전폭적이고 과감한 권력 이양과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입니다. 계속해서 이호진 기자입니다.
연간 5조 원씩 4년간 20조 원 지원을 골자로 발표된 행정통합 정부안. 김태흠 충청남도지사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전면적 세제 개편을 법제화 없이 4년간 한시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중장기적인 통합시 운영에 어려움을 겪게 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는 아이 달래기 위한 사탕발림에 불과합니다.
이장우 대전시장 역시 정부안이 미흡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의 그 지방분권 의지와 권한의 대폭 이양, 뭐 여러 가지 그동안 말씀하신 거에 비해서는 너무 축소되고 너무 기대에 못 미친다. 참으로 안타깝다.
재정 확보 방안이나 세율 조정에 대한 구체적 명시 없는 포괄적 내용에 4년간 20조 원이라는 한정적 지원은 행정통합에 대한 진정성을 흐리는 방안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통합특별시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등 핵심 특례가 빠진 건 중앙정부가 가진 권한을 내려놓지 못한 소극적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공공기관 우선 이전 역시 대전과 충남의 혁신도시 지정으로 이미 이루어졌어야 하는 것이지 행정통합 인센티브로 보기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주도로 발의한 법안의 내용과 특례에 비해 지원 방식도 규모도 크게 줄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 전폭적 권한 이양에 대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 또한 정부 발표안에 의구심을 내비쳤습니다. 시민 의견이 무시된 채 광범위한 내용만 담겨 있다는 지적입니다.
통합의 찬반을 넘어서 논의를 하기 위해선 결국엔 조세권과 지방분권에 대한 구체적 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번 인센티브 안은 그런 내용은 좀 담겨있지 않았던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안 발표를 두고 대전 충남과 광주 전남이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낸 가운데 앞으로 나올 민주당의 특별법안에 더욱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TJB 이호진입니다.
민주당 대전 충남 통합특위가 정부의 통합지원 발표 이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통합교육감을 선출하되 현행 직선제를 유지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특위는 교육계가 단체장과 연계해 정당 싸움으로 가선 안 된다며 교육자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세심히 살피겠다는 입장입니다. 또 시도의회도 의원 정수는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며 김민석 총리가 오는 27일 오후 2시에 충남도민과 오후 4시 30분엔 대전 시민과 행정통합 타운홀 미팅을 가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북부 지역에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세종이 매우 나쁨, 대전과 충남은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충청권 전역에 오늘 오전 6시부터 밤 9시까지 올겨울 첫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발령된 상태입니다. 기상청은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충남권의 가시거리 1km 미만에, 일부 지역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다며 교통안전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초등학생 김하늘 양을 살해한 혐의로 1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교사 명재환이 항소심에서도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2심 재판부는 새롭게 참작할 만한 사정이 없다며 검사와 명재환 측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는데 사형을 기대한 유족들은 오열했습니다. 박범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2월 초등학교 1학년 김하늘 양을 무참히 살해한 혐의로 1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교사 명재환. 항소심 재판부는 명 씨에게 원심과 같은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이와 함께 위치추적 전자장치 부착 30년도 명령했습니다. 명 씨가 주장한 심신미약은 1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범행 당시 명 씨가 분별 능력이 있었다며 피고인의 항소 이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명 씨가 범행 직전 친분이 있던 학생을 범행 대상에서 제외했고 범행 이후에는 피해자의 휴대전화를 훼손하는 한편 범행 장소에 불을 끄고 잠그는 등 행위를 통제할 능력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설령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하더라도 범행의 잔혹성과 중대성 등을 고려하면 감경사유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사형구형에 대해서는 사형 판결로 생명을 박탈하기보다는 영구히 자유를 박탈해 피해자에게 속죄하도록 한 원심의 형이 부당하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아울러 출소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사형을 선택하는 것은 범의침해 최소성 원칙에 어긋난다고 덧붙였습니다. 1심과 같은 무기징역이 선고되자 사형 판결을 기대했던 유족들은 재판장에서 오열하며 참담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유족 측은 무기징역 판결로 20년 후 명 씨가 가석방될 가능성이 열렸다며 유족들의 가슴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고 호소했습니다.
사형 선고가 되면은 사실상 이제 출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모범수로 생활을 하면서 감형을 받고 출소까지도 하는 거를 가장 걱정하고 있고.
유족 측은 이번 판결에 대해 검찰의 대법원 상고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TJB 박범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당진의 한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당진시는 어제 해당 농장에서 닭 30여 마리가 폐사했다는 농장주 신고를 받고 정밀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H5형 조류 인플루엔자로 최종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농장에서 사육 중인 닭 2만 7천여 마리를 처분하고 일대 10km를 방역대로 설정해 인근 가금농가 33곳에 대한 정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야구 유니폼을 벗고 앞치마를 둘렀습니다. 김서현 선수가 지난해 미디어데이에서 내세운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인데요. 선수 18명이 팬들에게 직접 칼국수를 대접한 현장을 오인균 기자가 담았습니다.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은 사람들이 식당 앞에 줄을 길게 섰습니다. 구단 마스코트 위니가 팬들을 맞이하고 선수들이 직접 칼국수와 반찬을 나릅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팬들은 음식을 앞에 두고 선수들과 사진을 찍거나 유니폼에 사인을 받으며 특별한 시간을 보냅니다. 이번 행사는 김서현 선수가 지난해 3월 미디어데이에서 약속한 공약을 지키기 위해 마련됐고 18명의 선수가 참여했습니다.
팬분들 야구장에 초청을 해서 선수들이 직접 칼국수를 만들어서 이제
이글스는 지난해 정규 2위, 플레이오프 준우승으로 여유롭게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행사 티켓 432장은 팬들이 몰려들며 1분 만에 매진됐고 중고거래 사이트엔 양도를 희망하는 게시글도 적지 않았습니다.
딱 타이밍 맞춰서 했는데 이제 손이 너무 덜덜 떨렸어요. 다음에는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선수들 최선 다해주시고 저희 팬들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팬들을 만난 건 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는 3월 KBO 개막을 앞두고 팬들의 열띤 응원을 받으며 새 시즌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또 이번 시즌에 저희 팀이 잘했기 때문에 또 이런 공약을 또 지켜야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또 뿌듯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준비 잘 해서 또 팬분들 앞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글스 선수들이 팬들을 위해 약속을 지킨 건 이번만이 아닙니다. 2024 시즌엔 류현진 등 고참 선수 8명이 목표했던 성적을 내지 못하자 겨울바다에 입수하겠다는 공약을 지켰고 올해는 선수들이 직접 행사를 기획해 팬들과 얼굴을 맞댔습니다. 칼국수 한 그릇으로 전한 온기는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팬들에게 건네는 믿음이었습니다. TJB 오인균입니다.
세종 사랑의 온도탑이 모금 시작 46일 만에 100도를 넘겼습니다. 어제 기준 세종 지역의 연말연시 나눔 캠페인에는 모두 20억 5천만 원이 모금돼 목표 금액을 1천만 원 초과했으며 사랑의 온도탑도 100.4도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기준 대전의 온도탑은 97.9도, 충남은 88.6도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한겨울 추위 속에서도 장애학생 선수들은 훈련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차가운 체육관에서 땀으로 하루를 채우며 각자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운동이 기다려진다는 특수학교 운동부 학생들을 김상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차가운 쇳소리가 체육관에 울립니다. 바벨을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놓는 동작이 반복됩니다. 호흡을 고르고 다시 힘을 모읍니다. 겨울방학이지만 아산 성심학교 역도장에선 하루도 빠짐없이 훈련이 계속됩니다. 이곳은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장애인 역도 강팀입니다.
체력도 좋아지고 건강해져가지고 좋아요. 메달 땄을 때가 가장 좋아요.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많이 해가지고 조금 너무 행복하고 너무 날아갈 것 같아요.
속도와 집중의 훈련이 필요한 장애인 탁구. 라켓과 공이 빠르게 오가는 예산 꿈빛학교 체육관에서도 겨울 훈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라켓을 잡을 때 가장 행복하다며 힘든 반복 훈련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 학교 역시 전국대회에서 꾸준히 메달을 따내고 있습니다.
탁구 실력이 늘어나고 친구들과 재밌게 칠 수 있어.
이렇게 운동 힘든데 계속 하는 나름 이유가 있어요?
실력을 늘리고 싶어가지고 계속하고 있어. 메달 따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어.
충남은 지난해 전국 장애학생 체육대회에서 종합 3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성과는 메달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함께 훈련한 친구들 모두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메달보다는 자기 기록, 자신의 이제 한계를 넘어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메달보다는 자신의 이제 기록, 모든 대회에서 이제 자신의 기록에 집중하라고 해서 그걸 넘었을 때 더 성취감을 더 뿌듯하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특수학교 학생들은 실패를 반복해도 다시 일어서는 힘을 기르고 운동을 통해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특수학교의 체육은 경쟁을 통한 성취는 물론 자립과 사회 참여로 이어지는 교육의 한 축입니다. 추운 겨울 흘린 땀방울은 학생들의 자신감으로 쌓이고 있습니다. TJB 김상기입니다.
대전시가 오늘 대전 테크노파크에서 전국 최초의 뷰티산업 전담기관인 대전 뷰티산업진흥원 개원식을 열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3년 6개월의 준비 끝에 설립된 진흥원은 이미용 서비스 산업 육성을 시작으로 지원 영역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글로벌 진출까지 연계하는 산업 생태계 구축에 나섭니다. 시는 내년 하반기 도마동 신사옥 이전도 추진해 지역 뷰티 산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대전 이응노 미술관이 오늘 두 개의 전시를 동시에 개막하며 지역예술의 과거와 현재를 함께 조망합니다. 상설전 시대와 함께한 예술가 이응노에서는 신소장품과 기증작 등 다채로운 작품을 통해 이응노의 생애와 예술 흐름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며 기획전 이종수 Clay Play Stay에서는 대전 출신 도예가 이종수의 조형 실험과 도예 과정을 소개합니다. 상설전은 연말까지 이어지며 기획전은 오는 3월 22일까지입니다.
지역 관련 창업 아이템을 발굴하기 위한 지역 문제 해결형 로컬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가 호서대학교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엔 충남 지역 대학생과 초기 창업가 50명이 참여했고 이들의 창업 역량을 강화하는 멘토링 특강과 맞춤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또 전문가의 평가를 거쳐 참가자 7명에게 대상 등 4개 부문의 상도 수여했습니다.